필버그입니다. 유령마을 전투에서 스태그비틀 장군의 군대가 패배했습니다. 유령마을은 다시 못 찾는 걸까요? 적들이 너무 강력합니다. 뭔가 다른 전략이 필요합니다. 장군님, 메가 퀸 앤트님께서 통신 대기 중입니다. 아, 그런데 사이버 맨티스 장군님도 같이 계십니다.
사이버 맨티스 장군? 보기 싫은 친군데.
오랜만이네. 레드벅스에게 일반적으로 당했다며.
안녕, 오랜만이다. 반갑지? <laughs>
난 별로 안 반가워. 유령마을도 뺏겼으면서.
너는 만나면 싸우니? 잘 들어. 유령마을을 다시 공격할 거야. 레드벅스가 강하니 사원에서 지원군을 보내줄게.
이번엔 반드시 이기겠습니다.
너 말고 사이버 맨티스 장군이 공격할 거야.
망했다. 난 이제 실업자?
넵! 이번엔 반드시 승리하겠습니다. 레이디버그 모두 준비시키고 이따가 유령마을에서 보자.
네, 알겠습니다. 왠지 무서운 장군님 같은데. 평화의 숲과 사원 친구들은 유령마을로 모여라.
자, 모두 전진 앞으로. 이번엔 꼭 이기자. 둘, 하나, 둘, 셋, 넷. 우리는 사나이, 진짜 사나이.
우리는 사나이, 진짜 사나이.
하나, 둘, 셋. 용감하고 씩씩한.
방어 준비 잘해놨군. 좋아. 중앙부터 모두 처리하고 위로 올라간다.
내가 유령마을을 잘 알아. 다들 나 따라와.
오케이, 한번 놀아볼까? 근데 쟤들, 우리가 새마을 연합한 걸 알까?
장군님, 큰일이에요. 세계 마을이 연합군으로 쳐들어왔어요.
장군님, 계속 공격해요. 그냥 빨리 이기고 빨리 집으로 가자.
공격해라! 당연하지. 총 공격! 다 쓸어버려.
밀리지 말고 모두 막아. 중앙이 밀리면 안 돼.
앞으로 직진! 공격!
세다. 역시 연합군은 강하네.
저번에 당한 거 열 배로 갚아주자. 끝장 보자고. 얼마 안 남았어. 모두 공격.
좋아, 좋아.
좋아, 좋아.
동생들, 나만 따라와. 형이 지켜줄게.
콜레오트라 형 따라가자. 콜레오트라 형 따라가자. 근데 백 킬로 넘을 것 같은데.
치사하게 독을 쓰네. 어씨, 방독면 없는데 망했다. 어, 망했어.
조금만 버텨. 마그넷이란 펜 청소 중이니까 쓸어버려.
이번에 블루벅스 너무 강해. 어, 아무래도 질 것 같아. 힘들어.
모스 누나, 내 뒤를 지켜줘. 레드벅스가 쉽게 포기 안 할 것 같아.
더 이상은 못 가. 더 덤벼. 모스, 넌 내려와.
이제부터 작전 필요 없다. 아, 전진. 아, 전면전, 전면전. 백병전이다, 백병전.
오이, 빨간 돼지, 기다려. 내가 올라갈 테니. 들어와. 그리고 내 이름은 엔틀라이언이야.
어이, 엔트 돼지! 그 전에 나랑 먼저 놀자.
정전 마법이라. 다들 조심해라.
친구들, 저 파란 돼지 막아. 어디로 올라가? 콜레옵트라, 기다려. 같이 가. 안녕, 이제 잘 가.
무섭네. 어우, 치사하게 나만 때리고. 좋아, 이제 밑으로 밀어버려. 아, 왜 이리 졸리지? 어제 일찍 잤는데.
장군님, 레드벅스의 저항이 너무 강해서 공격하기 어렵습니다.
독마법 공격! 모든 전투 아이템 발사!
레드 프렌즈는 내가 없애줄게. 너는 일로 와! 젠장 포탈이네. 에피드 한 번만 더 때리고. 마그넷 설치하고 에피드 지켜. 응, 이곳에 수비 잘 해야 된다.
아, 난 자기 싫어. 한 개라도 우리 블루벅스 땅을 만들어야 하는데. 아, 자기 싫은데.
콜레옵트라가 두 마리나? 뭐야, 나 무시하는 거야? 에피드, 파란 돼지 두 마리나 간다니까. 잡아라. 레이디버그는 내가 처리할 테니까 너 이리 와! 독마법 걱정 마. 내가 치료 마법으로 막아줄게.
호넷? 비킬러, 저 말벌 호넷! 어? 좀 어떻게 좀 해봐. 어, 짜증나. 아차, 실수. 아, 비킬러 못 봤다.
레드벅스 대장, 저 친구 내가 잡는다. 아, 얼음마법으로 거의 다 잡았는데 아쉽다. 큰일이다. 앞뒤 모두가 다 레드벅스이다.
엔틀라이언이랑 비킬러 막아! 반드시 꼭 막아!
장군님 죄송합니다. 못 막았습니다.
으, 분하다. 꼭 막았어야 했는데. 블루벅스, 너네 모두 집에 가라. 게임 끝났어. 끝? <laughs> 글쎄.